아, 오늘 이쁜 옷을 입고 화장도 하고 우리 신랑 코워커 결혼식에 왔습니다. 어, COVID 때문에 결혼을 계속 못하다가 결혼식을 못하다가 이번에 그냥 식까지는 아니고 어, 그러니까 파티, 디너 파티를 하기로 했대요. 어, 메트로 여기가 서리 센트럴에 있는 seafood 레스토랑인데요. 어, 이쁘네요. 음. 테이블 넘버 세븐 핑크하고 white theme인 것 같고요. 저기서 이제 신랑 신부가 앉는 테이블 같고 밴드 있고. Hi hi. 어, 일, 저기, 그러니까 이 테이블이 아무래도 우리 신랑 회사 사람들 테이블 같아요. 우리가 좀 일찍 온 것 같고, 어, 다들 음식을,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내야 하나. 딱 이렇게 축의를 받는 게 없거든요. 이제 결혼할 때 웬만한 걸 다 어, 준비를 하고, 어, 그 신랑 신부가 다 돈을 내요. 그러다 보니까 결혼식이 비용이 엄청 들거든요. 그래서 결혼식을 많이 안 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준비하는 것만 해도 일 년 이상 들어요. 근데 지금 우리 신랑 코워커들하고 서로 얘기한 바로는 이제 현금을 한 백 불 정도 넣는 걸로 카드에다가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안 해도 괜찮고 솔직히 하는 게 더 좋지 않나 해가지고 뭐 마음껏 <laughs> 뭐 좀 사 먹으라고 의미로 카드하고 준비했습니다. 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갈 거예요.